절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책에는 오십육 면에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르우벤이 듣고 <clears throat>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하려고 하여 구하려고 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을 해치지 말자. 르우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피를 흘리지 말라. 그를 광야 그 구덩이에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고 함이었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매 그의 형들이 요셉의 옷 곧 그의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들어 본즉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 낙타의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가는지라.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하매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그때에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이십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르우벤이 돌아와 구덩이를 이르, 구덩이에 이르러 본즉 거기 요셉이 없는지라. 옷을 찢고 아우들에게 돌아와서 이르되 아이가 없도다. 나는 어디로 갈까? 그들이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숫 염소를 죽여 그 옷에 피를 적시고 그의 채색 옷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였으니 아버지 아들의 옷인가 보소서 하매 아버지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내 아들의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도다.
요셉이 분명히 찢겨졌도다 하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랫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그의 모든 자녀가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이르되 내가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 아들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더라. 아멘. 잠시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또한 이렇게 어, 새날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 아버지여 우리 마음에 있어서 큰 기쁨으로 해서 이 자리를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가 무엇을 말하든지 간에 하나님 아버지 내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주님께 기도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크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를 이 자리에 나오게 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주님을 향한 이 마음 변치 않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혜를 사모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인해서 아버지여 우리의 삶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양 어, 형상을 이룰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을 보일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에 대한 마, 믿음이 날로 날로 성장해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선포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것을 지켜 행하라는 것을 원키 때문에 이 말씀을 전해주셨다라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듣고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모든 것을 다 지켜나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요셉을 팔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기로 원합니다. 어, 장님이 코끼리를 만지는 설화 들어보셨나요? 어, 시각장애를 가진 세 사람이 코끼리를 처음으로 이렇게 만지게 되었는데 한 사람은 꼬리를 만지고 한 사람은 코끼리의 다리를 만지고 또 한 사람은 코끼리의 귀를 만짐으로 만져가지고 사람들이 하는 그 시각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코끼리를 묘사할 때 이렇게 묘사한 것이었습니다. 꼬리를 만진 사람 하는 말은 이 코끼리 뭐 밧줄 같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코끼리의 다리를 만진 사람은 어, 이 코끼리 무슨 소리냐? 이 코끼리는 예, 뭐 큰 나무통 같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반면 코끼리의 귀를 만진 사람은 아니다, 큰 이파리 같다라고 이렇게 말하였던 것입니다. 시각 장애를 갖고 있다 보니까는 코끼리란 그 큰 동물을 만지면서 결과적으로는 자기가 만진 그 부분밖에 이해를 하지 못했던 것이었죠. 그러나 모든 뭐, 뭐 눈을 볼 수 있는 사람들은 코끼리의 그 큰 그림을 봤을 때 아, 코끼리는 이러한 동물이다라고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가운데 사람으로서 삶을 사는 가운데 이 어, 시각장애인들과 별반 다를 거 없, 없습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가운데 당장 우리의 앞에 있는 것밖에 놓여진 것을 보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내가 알고 있는 것, 내가 경험하고 있는 것, 아니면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이것이 전부이다 생각을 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마음을 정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내 생각을 펼쳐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삶, 단순하게 우리 앞에 보여져 있는 것, 그것이 전부가 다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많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루고자 하는 더 큰 그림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위해서 얼마나 큰 그림을 그리셨을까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가족을 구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고 온 이스라엘 백성을 그로부터 시작하게 만드는 것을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야곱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었지만은 절대 위기 가운데서 어떻게 보면은 야곱의 자녀들, 이스라엘의 자녀들을 요셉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구하는 것을 보게 된 것이었죠. 그가 갖고 있었던, 아니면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그 계획이 얼마나 중요했는가 하면은 창세기에서 무려 열네 장을 할애하면서 그에 대한 기록을 어, 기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열네 장이라고 하면 그것이 많은가라고 생각하면은 상당히 많습니다. 단순 비교를 하자고 하면은 원역사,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천지를 창조하시고 아브라함까지 시작되는 것, 그 모든 이야기를 열한 장에 기록한 거에 비해서 요셉의 이야기는 열네 장에 기록을 했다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그 원역사보다 요셉이 앞으로 경험하게 되는 그 모든 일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 기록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위해서 이렇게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셨는데 정작 하나님께서 요셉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것을 그 순간을 보았을 때는 그렇게 위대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요셉이 하나님을 위해서 쓰임을 받게 되는 그 순간을 보았을 때 정말로 이해가 가지 않고 어떻게 보면은 더 큰 어려움을 경험을 하게 된 것이죠. 오늘 스토리 어디서부터 계속되는 것인가 하면은 요셉이 그의 형들의 안부를 물으러 갔을 때부터 이렇게 이어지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부탁으로 인해서 헤브론에서 세겜까지 가가지고 형들의 안부를 물어봤습니다. 그 거리 백 킬로미터라는 어마어마한 먼 거리인데 도착했을 때 형들은 있지가 않았었던 것이죠. 그래가지고 한 사람을 만나서 도단으로 갔다는 것을 듣게 되고 그는 또다시 발걸음을 옮기게 됩니다. 세, 세겜에서 도단까지 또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인데 그 길을 걸으면서 형들을 드디어 만나게 되었던 것이었죠.
그가 형들을 힘들게 힘들게 찾았는데 형들은 멀리서 요셉을 알아보게 됐습니다. 아마도 채색 옷을 입었기 때문에 그가 뭐 오는 것을 멀리서부터 알아볼 수가 있었던 것이었죠. 하지만 동생을 딱 보자마자 형들이 가지고 있었던 계획은 무엇이었죠? 바로 그의 동생을 죽이려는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다 같이 이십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기의 동생이 오는데 그들이 가장 먼저 생각한 것이 어떻게 하면 우리가 동생을 죽이고 그다음에 그를 죽일 계획을 이렇게 하였던 겁니다. 사람을 죽이는 부분에 있어서 좋은 방법과 나쁜 방법이 있을까요? 어, 솔직히 사람 죽이는 것 자체가 뭐 워낙 끔찍한 죄이다 보니까는 더 악하고 덜 악하고 그렇게 말하기는 좀 어려운데, 우리가 세상 법정에 보더라도 살인죄라도 같은 살인죄가 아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살인죄를 구분을 하더라도 어, 재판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은 이 살인죄가 계획적인 살인이었냐, 우발적인 살인이었냐, 아니면은 그냥 사고에 의해서 일어난 살인이었냐라고 이렇게 분류를 합니다. 우발적인 사고는 아마도 그 형이 계획적인 사고보다, 살인보다는 좀 더 감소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형들이 자기 동생을 죽이려고 했던 것은 정말로 악질적인 계획적인 살인인 것을 말씀 가운데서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원어를 보면은 죽인다라는 단어 한 두 가지, 몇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그냥 단순하게 죽인다, 어떻게 죽이는지 모르지만 우발적으로 죽였는지 사고로 죽인, 죽이게 되는지 모르지만은 죽인다라는 그런 단어가 있는 반면 살육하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살육하다라는 단어는 계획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적극적으로 이 살인에 가담을 하겠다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형들이 지금 자기 동생을 보았을 때 사용되는 단어는 바로 이 살육하다라는 그 단어를 사용했던 겁니다. 우리 동생이 보인다. 이 동생 우리가 적극적으로 죽이자. 계획을 하고 그를 어떻게 하면 죽일 수가 있을까 계획을 짜면서 실행을 할 모든 것을 준비를 하였던 겁니다. 그들은 아주 악질적으로 동생을 죽이려고 하고 그런 다음에 또 하는 말이 무엇이냐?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를 죽였을 때 구덩이에 던져버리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던져버린다는 것은 그냥 쓰레기를 버리, 버려버리자라는 그런 마음을 품었던 겁니다. 자기 동생을 죽이고 나서, 계획적으로 죽이고 나서 그 다음에 그의 시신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것인가 하면은 마치 쓰레기를 버리듯, 마치 무용지물한 물건을 버리듯 이렇게 버려주자, 묻는 것조차 아니라 그냥 버려두자라고 이렇게 말을 하였던 겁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삶에서 큰 저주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본인의 시신이, 시신이 그냥 굴러다녔을 때, 죽고 난 다음에 묻음, 묻힘을 받지 못했을 때 그것을 가장 뭐 큰 저주 중에 하나라고 여겼는데, 형들은 동생을 죽이면서 그가 저주받았던 말던 신경도 쓰지 않고 구덩이에 던져버릴 그러한 계획을 그러한 계획을 세웠던 겁니다. 이들의 이러한 마음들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요? 어떻게 보면은 그냥 그가 꿈을 말했을 때부터 시작되었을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가 요셉이 형들에게 꿈을 말했을 때 요셉에 대한 미움이 더 커져갔다라고 말씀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서는 형들이 요셉에게 대한 마음이 있었던 것은 그 아버지가 야곱이 동생을 편애를 하였기 때문에 미움이 싹트기 시작했던 겁니다. 하지만 이 싹트는 미움 가라앉히고 거기에 대해서 그 미움을 다시금 용서를 했더라면은 이러한 마음까지 품질 않았는데, 그들은 이러한 마음을 계속 품어 나가면서 더 나아가서는 꿈을 말했을 때 그 미움을 부풀렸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까지 초래하게 되었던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에요. 우리가 마음에 악한 마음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누구에 대한 악한 감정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믿는 사람으로서는 정말로 노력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정말로 내가 누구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으면은 그 미워하는 마음 어떻게 해서든지 풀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만약 이러한 마음을 그대로 방치한다라고 하면은 그 마음 계속 증폭되어 가지고 결국에는 이렇게 살인까지 하는 행위를 서슴지 않게 한다는 겁니다. 창세기에 보더라도 가인과 아벨 동일합니다. 형이 동생에 대해서 미움을 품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오셔가지고 그 미움 어떻게 된 것이냐, 너가 그런 미움으로 인해서 넘어질 수가 있으니까는 조심해라. 지금 죽음이 너의 앞에 있으니까는 그로 인해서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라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형 역시 마찬가지로 미움을 계속 쌓아두었더니 결과적으로는 동생을 죽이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던 것이었죠. 요셉의 형들 역시 동일합니다. 혈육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도 개의치 않고 단순하게 자신들의 미움에 사로잡혀가지고 동생을 죽일 계획을 하였던 것이었죠. 이 동생을 죽이게 하려고 죽, 죽이려던 그 마음 증폭됐던 것은 물론 미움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동생의 꿈을 들었을 때 그 마음이 더 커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더 자극시켰던 것은 무엇이었죠? 요셉이 형들에게 자기의 꿈을 말했을 때, 형들이 나에게 절을 하게 될 것이다, 그 꿈을 말했을 때 그들의 마음이 훨씬 더 악해졌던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들이 그렇게 분낼 만한 요소가 될 것인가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냥 동생이 꿈을 꿔가지고 자기가 뭐 절을 하게 된다고 하는데 그것이 정말로 사람을 죽일 만큼 그렇게 마음을 요동시킬 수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유대 사회에서는 위계 질서가 되게 철저한 사회이고 매우 가부장적인 사회이기 때문에 거의 아빠벌이 되는 사람이 동생한테 이렇게 절한다는 거 되게 자존심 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쉽게 넘길 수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 넘기지 못하고 그들이 그렇게 분낸 것은 다른 한편으로 봤을 때는 이들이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계획을 바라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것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정통을 더 중요시 여겼고, 그런 다음에 그런 가운데 자신들의 생각을 발전시켜 나갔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요셉을 사용하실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셉에게 본인이 앞으로 갈 길을 제시를 해 주었던 것이었죠. 만약 야곱의 아들들이, 모든 아들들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를 알았으면은 요셉의 꿈을 들었을 때 단순하게 분을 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 모든 것을 인도하고 계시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일에 동참을 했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의 뜻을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하심도 몰랐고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예언을 듣고 나서 오히려 분내는 이런 모습을 보였던 것이었죠. 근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모습으로 우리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계획함을 듣게 되면은 그것을 이해가 가지 않고 그것이 자신들의 생각과 자신들의 가치와 자신들의 삶의 방식과 맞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분내는 것, 어떻게 보면은 당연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모르기 때문에 이러한 분냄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코로나 시대 가운데도 이와 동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우리가 주님 앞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사는 우리들에 대해서는 분냄과 이해를 못함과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그냥 화를 내는 것이 지극히 당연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가운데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게 됨을 오늘 말씀 가운데서는 또다시 볼 수가 있습니다. 다 같이 매일 성경 첫 번째 단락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요셉의 형들은 샬롬을 묻기 위해 오는 요셉을 살인하기로 모의합니다. 그들은 요셉을 구덩이에 던져 넣음으로 그 꿈까지 죽이고 싶어 합니다. 형들이 요셉의 꿈을 이루도록 싫어하는 이유는 그 꿈이 기존 질서를 뒤흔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동생을 향한 마음과 미움과 시기, 기존 질서에서 대한 위협 때문에 그들은 해서는 안 될 일을 꾀한 것입니다. 그러나 샬롬은 결코 악행으로 얻을 수 없고 사랑 역시 폭력으로 쟁취할 수 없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뜻을 몰랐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거행하는 모습, 거행하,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행동을 취하게 됐습니다. 이들이 했던 말은 무엇이었죠? 아까 보았던 예, 이십 절 그 후반 부분을 보시면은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너를 죽일 테니까는 너를 죽였을 때 그래 너의 꿈이 과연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인가 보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과연 그 꿈이 무엇이 될 것인가, 허사로 돌아가지 않을 것인가라고 이런 그들은 생각을 하면서 그들의 계획을 이행시키려고 했었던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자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루벤이 등장을 해가지고 왜 동생을 죽이냐, 죽이지 말자, 피를 흘림으로 인해서 우리가 얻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차라리 동생을 가둬버리자, 잡아버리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동생을 구덩이에다 던져버리고 그다음에 동생을 이렇게 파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요셉의 삶에 있어서 큰 고난을 당하게, 당하게 허락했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은 다른 한편으로서는 이미 하나님께서 요셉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어제도 말씀을 나눴는데 요셉이, 요셉이 세겜으로 가가지고 형들을 만나지를 못했습니다. 그때 어떤 사람이 등장을 해가지고 요셉에게 하는 말이 무엇이냐? 아, 형들 도단으로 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그를 보았고 삼십 킬로미터 걸어와가지고 요셉을 만나서 형들이 어디에 있다라고 이렇게 알려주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일하기 시작하셨고 하나님께서는 요셉이 형들을 만날 수 있도록 이미 길을 열어놓으셨던 겁니다. 어제 말씀을 잠깐 보시면은 요셉이 방황하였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사람은 와가지고 정확하게 너가 가야 할 길이 어딘가를 제시를 해 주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방향을 제시해 주시고 하나님께 계획하신 그 일들을 실천할 수 있도록 갈 길을 걷게 만드셨던 겁니다.
요셉이 도착했을 때 죽음을 직면하게 되었는데 그때 누가 등장을 하죠? 르우벤이 등장을 해가지고 죽이지 말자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르우벤의 계획은 무엇이었죠? 요셉을 어떻게 해서든지 살려가지고 하나님께로 돌려보내는 것이 그의 계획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보았을 때는 그의 계획이 가장 선했다라고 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계획을 갖고 계지 않으셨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것은 무엇이냐? 요셉이 애굽에 가가지고 애굽에서 위기의 시기 때 야곱의 자손들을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겁니다. 설령 루벤이 인간의 생각으로 가장 선한 길을 선택했다라고 하지만은 그 길, 그 계획조차 이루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보시면은 형들이 그를 잡아가지고 구덩이에다 집어넣었다고 합니다. 이십사 절을 근데 보시면은 그 구덩이가 어떤 구덩이였죠? 말씀을 보시면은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라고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물이 없었다라고 이렇게 특별히 언급이 되는데 그때 당시 이러한 구덩이는 주로 어떤 구덩이였는 것인가? 주로 우물로 사용됐던 구덩이였습니다. 사람들이 깊이 땅을 파가지고 거기다 물을 저장하고 아니면 비가 올 때 그곳에 물이 고여있게 만들어가지고 그러한 곳에서 물을 떠먹는 그러한 우물이었던 것이었죠. 요셉을 우물에다 던졌는데 만약 거기에 물이 있었다고 하면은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 역시 마찬가지로 우물에 떨어져서 아마도 수영을 뭐 익사당했을 확률이 꽤 높았을 거라고 봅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 구덩이는 워낙 추워가지고 밤에는 너무나도 추워가지고 사람이 얼어 죽을 수 있는 그런 구덩이인데 지금 그를 오랜 시간 방치하지 않고 때마침 점심을 먹을 때 미디안 상인들이 와가지고 그를 건져내서 미디안 상인들에게 넘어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던 겁니다. 모든 사건들을 봤을 때 이런 가운데 인간적인 시선으로 봤을 때는 좋을 거 하나도 없습니다. 요셉의 시점으로 봤을 땐 이 모든 것들 고난과 역경과 고통과 그냥 아픔뿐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가운데 차근차근히 일하시는 것을 보시고 보고 그다음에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서 앞으로 요셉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그 모든 것이 실천돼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는 잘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이러한 고통, 고난 이런 것들이 우리 삶에 동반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 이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로 통해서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이루고자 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삶 가운데서 고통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그런 가운데서 불평과 불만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차분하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만일 우리가 그러지 못한다고 하면은, 만일 우리가 우리 앞에 있는 상황 가지고 불평과 불만만 갖고 지금 이것이 전부인 것처럼 여기게 된다고 하면은, 그러한 가운데서는 우리는 끝내 하나님께서 그리시는 큰 그림을 바라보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그 그림을 바라보지 못하고 끝내 우리는 우리 한평생 동안 불평과 불만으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계속 불평할 수 있는 모습밖에 보이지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삶 이미 계획해 놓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이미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가장 선한 길이 무엇인가를 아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의 삶에 관여를 하셨고 오래전부터 우리의 삶에 간섭하고 계심을 분명히 깨달아야 하십니다. 오늘 말씀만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요셉의 삶 언제부터 관여를 하셨죠? 쉽게 생각하기에는 요셉이 꿈꾸는 순간부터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셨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일하심 한참 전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냥 뭐 시간이 없다 보니까는 그냥 야곱의 시점부터 이렇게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은 야곱이 라헬을 만나는 순간부터 어떻게 보면은 시작이 되었던 것이죠. 라헬에 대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녀, 그녀의 자녀들 역시 마찬가지로 그만한 사랑이 담겨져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죠? 라헬에게 아들을, 자녀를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년의 자녀를 갖게 되다 보니까는 노년에 가진 자녀인 만큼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의, 사람으로부터 가진 자녀인 만큼 그 자녀가 얼만큼 더 귀할까요? 그러한 귀한 마음이 있다 보니까는 요셉을 특별히 더 사랑하였다고 말씀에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더 사랑하는 만큼 그러한 가운데서 또다시 미움과 시기와 질투가 시작되었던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요셉의 삶, 그가 태어나기 이전부터 계획하셨던 것이었고, 말씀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것 태초 전부터 계획하셨다라는 것이 말씀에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절대로 여러분들을 그냥 방치하시는 분은 아니라는 것을 말씀 가운데서 다시금 알려주고 계십니다. 비록 우리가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은 이 어려운 순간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이 어려움을 통해서, 삶의 고난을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녀로 빚어주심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가운데 비록 내가 삶의 어려움과 고통을 겪는다고 할지라도 이런 가운데 불평과 불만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